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제작 영상을 올렸던 원피스 패턴을 제작해 볼게요. 먼저 제 신체 가슴둘레는 팔십팔 센티미터고요. 총장도 팔십팔 센티미터로 할게요. 여기서 프릴 분량이 이십 센티미터로 들어가서 상의장은 육십팔 센티미터예요. 지퍼 없는 직기 원단의 원피스이기 때문에 사분의 가슴품은 사분의 바스트 플러스 사, 이십육, 진동 깊이는 이십사로 했습니다. 이 영상은 어느 정도 상의 원형 뜨는 법을 알고 계셔야 이해가 되는 영상이고요. 상의 원형 패턴 제작법은 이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그럼 뒷판부터 시작할게요. 먼저 이 사이즈를 토대로 기본을 그려줍니다. 가슴이 이십육 센티미터인데요. 아랫단에서는 이 센티미터를 나가서 A라인으로 그려 넣을게요. 이 원피스가 타이트 핏이라면 보통 가슴보다 힙이 크기 때문에 힙라인을 체크해야 되는데요. 어차피 이십육이라는 숫자가 제 힙보다 크기 때문에 무시하고 A라인으로 그렸습니다. 어깨 기울기를 그리고 어깨에 맞춰 암홀 라인을 그려주시고요. 여름 옷인 만큼 네크라인은 뒷목 일 센티미터, 옆목 이 점 오 센티미터를 팠어요. 다음은 앞판. 뒷판보다 이 센티미터 길게 총장을 그려주시고요. 품, A라인, 옆목 파임 등등은 뒷판에 준해서 제작해주세요. 앞목 이 센티미터를 파주시고요. 앞중심은 영 점 오 센티미터 나간 곳에서 오 센티미터 밑으로 사선으로 더 파줍니다. 이 부분은 안단 처리를 해도 되고 바이어스 처리를 해도 되는데요. 저는 바이어스로 처리했습니다. 진동 깊이에서 일 센티미터 내려온 곳에서 다트 이 센티미터를 넣어주고요. 등 쪽 어깨선 길이에 맞춰 암홀 라인을 그려주면 완성입니다. 다음은 스커트인데요. 이 부분이 이십팔 센티미터니까 이십팔에 일 점 오에서 두 배 분량의 주름을 넣어서 이십 센티미터 길이로 제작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소매.
암홀 사이즈를 재보니까 앞 암홀 이십사, 뒤 암홀 이십오 점 삼 이렇게 나오네요.
전체 소매장은 삼십일, 딱 엘보우 라인까지 오더라고요. 여기서 프릴이 십사 센티미터, 이 부분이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이 옷은 지퍼가 없어서 좀 넉넉하게 입어야 돼서 소매통도 넉넉하게 했습니다. 소매산을 십이로 줬는데요. 이렇게 제작하면 소매통이 사십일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소매장 십칠 센티미터의 소매를 일자로 그려주시고요. 여기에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주름의 프릴을 만들어 주시면 이렇게 패턴이 완성됩니다.